네, 안녕하세요. YES부동산 인소장.
네, 촬영에는 비형 부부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서클버스 정문 맞은편으로 지금 저희가 몇 년 동안 괜찮아 했던 방인데 이제는 얼마 없어요. 그래서 그걸 마지막으로 한번 촬영을 하러 나왔어요.
네.
주방 분리형으로 깔끔한 원룸 보여드릴게요.
네.
네, 들어오시면 이렇게, 네, 이쪽에 커다란 신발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먼저 들어갈게요. 네.
주방 쪽에 네.
신발 진짜 많이 들어갈 것 같고.
<laughs> 여학생이 써야 될 것만 같고, 이렇게 싱크대 밑으로 드럼 세탁기 되어 있고요.
네.
그 위에 전기 인덕션, 그리고 상부장 하부장 사이에 식기 건조대 되어 있고요.
네.
물 잘 나오고 잘 내려가고, 저희 자양동 우송대 원룸에는 물 수압은 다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욕실도 여유 공간이 좀 있는 욕실이고요.
네.
깔끔하고요. 역시나 요즘 세대로, 요즘 스타일로 신축은 아니지만 지금 몇 년이 가도 변함없이 깔끔한 집이에요.
네, 이렇게 한번 둘러봤고요.
네, 분리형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 오시면 이제 냉장고랑 전자레인지, 그리고 그 옆으로 이렇게 여기가 장을 깔끔하게 잘 두셔서 몇 년이 지나도 지금 저희가 볼 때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네. 네, 맞춤장이 요런 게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도 오래 간다는 부분.
깔끔해요. 네.
네.
그리고 또 밑에 서랍장이 3개라는 거.
네.
보통 2개죠.
냉장고가 되게 커요, 지금.
네, 냉장고도 굉장히 큰 편이에요.
네. 키만 합니다, 지금.
<laughs> 제 키만 하네요.
네. 네. 네.
보통 저보다 작은데 여기는 커요.
네. 얘는 큰 게 들어가 있네요.
네, 전자레인지도 더 예쁘던데요.
네.
네, 그리고 그 옆쪽으로 이렇게 책상이 이 집의 특징이죠. 책상도 크게 나와 있고 책장도 크게 되어 있어요.
네. 이렇게 확인을 했고요.
TV 겸 모니터가 있고요.
네. 지금 서 계신 만큼 또 공간이, 네.
네, 이렇게 있는 거고요.
그래서 에어컨 위치.
네, 에어컨 여기 있고요.
에어컨이 반대쪽으로 왔으면은 행거를 놔도 괜찮았을 공간인데, 이제 그런 부분이고요.
네. 행거도 요즘은 조립식이라 높이 얼마든지 옮기실 수 있으시니까.
네. 네. 네.
네, 이쪽으로 이제 슈퍼싱글 침대 밑으로 이렇게, 네, 서랍장 있고요.
네. 서랍장 있는 부분.
더블인가요?
네.
<laughs> 네, 여기가 침대가 조금 큰데 살짝 헷갈리네요.
더블일 것 같아요.
여기 옆으로 이제 창가로 이렇게 빨래 건조대 아마 지금 바뀌셔가지고 이렇게 고정이 되어 있어요.
네, 그냥 고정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냥 걸어서 말리셔야 됩니다.
네.
예전에는 이렇게 올렸을 수 있었는데 그게 잔고장이 많이 생겼어요.
네. 저것도 안 쓰던 친구들은 그 끈으로 고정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네, 그래서 아예 그냥 고정해 두셨어요.
네, 이렇게 하고 보시면 이제 도시가스 개별 컨트롤기.
네.
인터폰.
인터폰 되어 있고.
네. 지금 보신 건물은 서캠퍼스 정문 바로 앞에 현재 3층 건물의 2, 3층은 임대가 완료됐고 1층만 남아 있는데 건물 이름 알려주시면.
네, 1층. 아쉽긴 하지만 네, 원룸 이름은 행복울타리라는 원룸이에요. 지금 여기가 그래도 동향 쪽으로 창문이 나와 있는 이 방을 하실 수가 있으시니까 한번 문의를 주세요.
네.
근데 상황에 따라서 그날그날 달라질 수는 있다는 점 안내해드리고요.
네, 저희 우송대 원룸 해결사에서 행복 울타리 건물 이름 검색하시면 위치와 또 월세 금액적인 부분 확인하실 수 있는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네요.
네, 홈페이지 검색하실 때는요, 원룸 이름 치실 때는 꼭 PC로 컴퓨터로 하실 때 하시기 바랍니다.
네.
핸드폰으로는 안 돼요.
네.
네, 지금까지 YES부동산 인소장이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전 YES부동산입니다. 우송대 원룸 해결사 홈페이지 정보는 우송대학교, 우송정보대학 근처 자취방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는 곳인데요. 네이버 검색창에서 우송대 원룸 해결사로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감사합니다.